보통 점 제거하면은 레이저로 점 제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런 점도 레이저로 제거가 가능한가요? 제가 보기엔 좀 너무 커, 큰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점하면 환자분들은 다 레이저로 알고 있고, 점이 너무 크거나 깊은 경우는 레이저로 치료 좀 어려운 경우들이 있어요. 또 너무 크고 깊은 경우는 한 번에 치료가 되지 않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상 치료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치료했을 때 흉터가 남는 경우도 있고 결국은 또 재발을 하면서 치료가 안 되는 경우도 있지. 그래서 너무 깊거나 너무 큰 경우에 있어서는 수술적인 방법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환자분들이 점을 수술로 치료하는 경우에 있어서 거부감을 많이 가지게 되는데, 일단 수술이라는 것은 마취도 해야 되고 칼을 이용해서 자르기도 해야 되고 봉합도 해야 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굉장히 무섭고 아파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한데 저 정도의 큰 점은 레이저를 하더라도 회복도 되게 오래 걸리게 되고 통증도 심하기 때문에 솔직히 수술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을 환자분들이 모르다 보니까 수술을 거부하는 경우가 환자분들이 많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점을 치료함에 있어서 수술과 레이저를 비교했을 때 수술의 장점을 몇 가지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수술이 레이저보다 회복이 빠르다. 레이저를 이용해서 점을 뺀다는 것은 점 부위를 태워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즉 화상을 입히는 거예요. 단 레이저와 일반 화상과의 차이점은 레이저는 정확히 점 부분만 선택적으로 화상을 입힌다라는 다른 점이 있죠. 어쨌든 간에 화상은 화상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큰 점은 최소한 십 일에서 이 주 이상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지만, 수술 같은 경우는 점 자체를 잘라내고 꼬매는 거잖아요.
음, 네.
우리 피부는 되게 잘 아물어요. 특히 깨끗한 상처는. 그러니까 뭐 더러운 상처, 부딪히거나 이런 상처는 아무는 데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깨끗한 상처는 깨끗하게 빨리 아물기 때문에 얼굴 같은 경우는 오 일 만에 모든 상처 회복이 끝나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훨씬 더 간단하기도 하고 빨리 회복이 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수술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관리가 쉽다라는 거예요. 그냥 저희가 수술하고 테이프 붙이고 그 위에다 세수도 하고 화장도 하고 다 하거든요. 그리고 그 테이프를 다음날 한 번만 소독하고 갈아주지 않게 돼요. 그러면은 테이프 한번 붙이고 실밥 뽑을 때 오면 치료가 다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큰 점을 레이저 해버리게 되면 재생 테이프를 붙이더라도 아시겠지만 진물이 차오르게 돼요. 그럼 매일매일 갈아줘야 되고 매일 소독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사, 오일 지속이 돼야 되고 또 테이프도 거의 한 이 주 가까이 붙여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이 훨씬 더 회복이 빠르다. 세 번째, 시술 횟수에 있어서도 깊은 점을 치료함에 있어서는 수술이 훨씬 더 빨리 끝나다라는 거예요. 수술은 뭐 한 번 아니면은 두세 번에 끝나게 되지만 깊은 점을 레이저로 할 경우에 있어서는 세 번, 다섯 번 그 이상을 빼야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네 번째, 오히려 수술이 레이저보다 통증이 더 적을 수 있다라는 거죠. 어차피 수술을 할 때는 마취 주사를 한두 방 놔버리게 되면 통증을 아예 못 느끼기 때문에 통증이 훨씬 적게 되고, 어, 레이저를 함에 있어서는 보통 다 마취용을 하다 보니까 또 깊은 점에 있어서는 통증을 많이 느낄 수 있다라는 부-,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수술이 유리하게 돼요.
그럼 레이저 할 때도 주사로 놓고 하면 안 돼요?
점을 여러 개 빼는데 다 마취하려면 또 너무 아프죠.
네.
주사 맞으면 너무 아프잖아요.
아,
그럴 경우는 그냥 조금 참으라고 하고 <laughs> 그게 더 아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점이 한 개만 있는데, 한두 개만 있는데 좀 깊다 싶으면 연고보다는 주사가 훨씬 더 유리하게 되죠.
아, 어, 실제로 치료하셨던 환자분의 케이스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뭐 케이스는 되게 많은데 그 중에 최근에 오셨던 환자분 중에 하나, 한 분이 손에 큰 점을 가지고 오셨었어요. 근데 이분이 저희한테 이제 사진 공유를 해주셔가지고 공개를 하게 되는데, 아, 이게 사진 공개를 받고 세 번 수술 딱 끝나셨는데 끝나고 안 오시네. <laughs> 그래서 현재 결과는 수술 두 번 후 결과고요. 마무리되기 전까지의 단계인 건데, 이 사진상에 있는 점 같은 경우는 깊은 점이면서 큰 점이긴 하지만 적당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한 번에 절제술로만으로도 깨끗하게 제거 가능해요. 하지만 이것보다 좀 더 큰 점에 있어서는 문제점이 한 번에 수술해버리게 되면 흉터가 너무 크게 남게 되는데, 그 이유는 단순하게 그 점 자체를 도려내는 것이 아니라 점을 봉합하기 위해서 좀 더 넓게 잘라야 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한번 영상을 다룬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점에 있어서는 연속 절제술이라는 것을 시행해서 흉터 크기를 줄이면서 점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사진을 보시게 되면 처음에 매우 컸던 점이 일 차 수술을 통해서 좀 작아졌고, 이 차 수술을 통해서 더 작아졌고, 이제 세 번째 수술을 통해서 완전히 없애버리는 수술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점에 대한 연속 절제술을 시행하게 되면은 흉터를 키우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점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간에 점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비록 흉터가 좀 남을 수도 있겠지만 그 흉터는 무조건 점보다는 좋아요. 그러니까 결과 무조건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점이 고민이신 분들이시라면 꼭 한 번은 치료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